안녕하세요. 2025년 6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곧 나올 콜로라도 타임즈 6월 19일자를 미리 좀 살펴보면서요. 콜로라도 한인사회 주요 소식들 또 정보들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호에도 정말 알찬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네, 보니까 지역 행사 소식부터 해서 커뮤니티 현안까지 정말 다양한 이야기가 담겨 있었어요.
맞습니다. 얼마 전에 성황리에 끝난 코리안 헤리티지 캠프 소식도 있고 오로라 글로벌 페스트 얘기도 있고요. 또 앞으로 있을 세미나, 종교 행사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실 영사 출장소 신설 문제까지.
네, 정말 중요한 정보들이 많네요. 그럼 저희가 오늘 이 흐름들을 놓치지 않도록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게요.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선 앞으로 예정된 한인사회의 주요 행사들부터 좀 짚어보죠. 와, 정말 많던데요?
네, 일단 KNAMC 한미교회에서요. 여름성경학교 VBS라고 하죠. 6월 19일부터 21일까지 Pre-K부터 5학년 학생들이 대상이고요. 장소는 콜로라도 스프링스 한미교회입니다.
아, 아이들 대상 행사가 있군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볼더 데어리 아트센터에서 지금 하고 있는 전시요. 아시아계 미국 작가들의 가자 서부로 전시.
아, 네. 반응 좋다고 들었어요. 네, 반응이 아주 좋아요. 특히 지난주에 작가와의 대화 시간이 있었는데 참여 작가들이 자기 작품 세계나 또 이민자로서의 정체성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눴다고 하더라고요. 그 생생한 대화 일부를 저희가 지면에 옮겼습니다.
네, 예술을 통해서 우리 이야기를 전하는 거니까 참 의미 있는 전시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당장 이번 주말이요. 6월 21일, 20일. 키스톤에서 Bacon and Bourbon Festival이 열립니다.
Bacon and Bourbon이요. 아, 이름만 들어도 맛있겠는데요?
그렇죠. <laughs> 아하, 다양한 베이컨 요리랑 버번 위스키 그리고 라이브 음악까지. 진짜 콜로라도 여름 축제 시즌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구나. 그런 느낌이 딱 들죠.
진짜 생각만 해도 좋네요. 근데 만약에 좀 더 분위기 있는 음악을 원한다? 그러면 아스펜으로 가셔야겠어요.
아스펜이요?
네, 6월 26일부터 29일까지 JAS June Experience 재즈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특히 마지막 날에 하는 재즈 브런치 공연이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재즈 브런치. 저도 그거 들었어요. 그리고 종교 행사도 더 있습니다. 한미 감리교회에서 찬양 예배가 열리는데요. 6월 25일 저녁 7시이고요. 콜로라도 스프링스입니다.
찬양 예배? 특별한 분이 오시나요?
더 29일까지 금요일부터 주일까지네요. 저녁 7시고 장소는 교회 본당입니다. 부제가 치유의 현장이라고 붙었더라고요.
치유의 현장. 그리고 7월에도 부흥회가 예정되어 있네요.
네, 덴버 제일감리교회에서 7월 11일부터 13일까지요. 청파교회 원로이신 김기성 목사님을 강사로 모신다고 합니다.
와, 정말 종교 행사도 꾸준히 있네요. 그런데 이런 신앙 활동 말고 좀 실용적인 정보 행사도 있던데요.
아, 네, 맞아요. 월드옥타 콜로라도 경제인협회 부동산 세미나.
이거 중요하죠.
그렇죠. 주제가 스마트한 융자부터 절세, 그리고 보험까지 똑똑한 부동산 관리 비법, 아주 구체적이던데요.
네, 딱 필요한 정보들. 6월 28일 토요일 오후 3시부터 5시까지고요. 오로라 파커 로드에 있는 B1 컨퍼런스 룸에서 열립니다.
강사진도 꽤 여러 명이던데요.
맞습니다. 이승우, 신동윤, 김소연, 그리고 엘리자베스 김씨 이렇게 네 분이 전문가로 나선다고 하네요. 융자, 절세, 보험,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점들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종교부터 경제까지 다양한 활동들이 이 콜로라도 한인사회의 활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커뮤니티가 정말 살아 움직인다는 느낌이죠.
맞아요. 그리고 신문에는 최근에 마무리된 행사 소식도 비중 있게 다뤘잖아요. 특히 그 코리안 헤리티지 캠프요. 벌써 34회라고 해서 놀랐어요.
네, 34년. 정말 대단하죠. 6월 11일부터 15일까지 YMCA 스노우 마운틴 랜치에서 열렸는데 입양가족하고 자원봉사자들에서 약 750명이나 모였다고 합니다.
750명이요. 와, 정말 큰 행사네요. 이게 단순한 캠프가 아닌 것 같아요.
네, 기사에서도 그 점을 강조하더라고요. 그냥 문화체험만 하는 게 아니라 참가자들이랑 봉사자들이 정말 가족처럼 끈끈하게 이어지는 그런 공동체의 장이 되고 있다고요.
아, 그런 분위기군요.
네. 그리고 이게 34년이나 지속될 수 있었던 데에는 뭐 덴버 제자교회나 헬렌 조씨 그룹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헌신적으로 음식 준비 봉사를 해주셨고 또 M마트 같은 업체들의 후원도 큰 힘이 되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많은 분들의 노력이 있었네요. 한국 문화랑 정체성을 나누는 그런 진심 어린 모임이라는 점이 참 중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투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지난 6월 14일에 열렸던 오로라 글로벌 페스트 소식도 있었죠. 거기서 세컨홈 커뮤니티 직원분들이랑 자원봉사자들이 한복 입고 퍼레이드 하신데 아주 눈에 띄었다고요.
네, 맞아요. 그런데 그 행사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이 바로 그 콜로라도 영사출장소 신설 촉구 서명운동 부스가 운영됐다는 거예요.
아, 맞다. 그게 같이 있었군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콜로라도에 거주하는 한인분들이 약 4만 명 정도 되는데 여권 갱신이나 뭐 공증 같은 영사 업무를 보려면요. 글쎄 1,500마일 이상 떨어진 샌프란시스코까지 가야 한다는 거예요.
1,500마일이요? 와, 정말 보통 불편한 게 아니겠네요.
그쵸, 너무 멀죠. 그래서 이 불편함을 좀 해소하자 이런 움직임인 거죠. 마이크 코프만 오로라 시장도 직접 부스에 와서 지지 서명을 했다고 기사에 나오더라고요.
시장까지 직접요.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라는 인식이 있다는 거네요. 서명운동은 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이게 6월 7일에 발대식을 하고 나서요. 일주일 만에 벌써 온오프라인 합쳐서 1,000명이 넘는 서명을 받았다고 해요.
와, 반응이 빠르네요.
네, 그리고 8월 말까지 계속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건 이런 글로벌 페스트 같은 다문화 행사를 통해서 한인 사회뿐만 아니라 이 지역사회 전체의 공감대를 넓히려는 노력이 보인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에 알리고 지지를 얻으려는 거군요.
그렇죠. 문화 행사가 그냥 즐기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커뮤니티의 실질적인 필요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시민 참여의 장이 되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콜로라도 타임즈를 쭉 훑어보니까 정말 한인 사회가 다방면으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문화 행사, 신앙 공동체 활동, 또 경제 정보 교류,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커뮤니티 권익 신장을 위한 노력까지요.
맞습니다. 그 코리안 헤리티지 캠프처럼 다음 세대의 정체성을 키우려는 노력도 있고 또 부동산 세미나처럼 지금 당장 필요한 실질적인 정보를 나누고 그리고 영사 출장소 신설 운동처럼 꼭 필요한 서비스를 요구하는 목소리까지 정말 콜로라도 한인 커뮤니티의 역동적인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소식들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히 지내시고요. 다음에도 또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콜로라도의 소식통 빠르게 전달해요. 한인사회의 모든 소식 함께 나누는 우리 콜로라도 타임스. 친구처럼 가까이 비즈니스 정보도 생활 정보도 풍부해. 필요한 모든 소식 믿음과 성실함으로 유용한 정보 제공 여러분의 언론 콜로라도 타임스 타임스. 여러분 곁에 항상 항상 함께하는 한인 언론 믿음 줄게요. 여러분, 여러분 친구처럼 다가오는 우리 중요한 소식 머물며 계속 전달할게요. 콜로라도 타임스 여러분의 언론 yeah. 믿음의 언론.